자, 지수함수 유형 정리를 보도록 합시다. 필수 유형 8개 있고 어제 말했듯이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그래프, 그리고 최대 최소 치환하는 거, 그리고 지수 부등식 이렇게. 방정식도 중요한데 이렇게 세 개로 얘기할 수 있고 문제를 전부 다 다시 한번 풀어줄게. 첫 번째, 지수함수의 계산. 그냥 지수 계산이기 때문에 fx 표현만 추가됐을 뿐이고 뭐 하면 돼? 대입을 하면 된다는 거야. 대입. 그러니까 여기 지금 fk는 3이라는 거니까 여기에 그냥 k를 대입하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이렇게. 맞지? 자, fx를 ax 빼기 a-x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보기 좋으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그럼 fk는 a의 k제곱 마이너스 a의 k제곱분의 1, 그리고 f의 2k는 a의 2k 마이너스 a의 2k분의 1을 물어본 거지. 그러면 그냥 해도 되지만 치환을 잠깐 한다 치면 내가 얘를 t라고 하면 얘는 t분의 1이 된다. 즉 t-t분의 1이 3일 때 t제곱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제곱분의 1을 구하라는 것과 같다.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미 3인 걸 알고 있지. 그럼 t 플러스 t분의 1을 구하면 되니까 이건 뭐 하면 돼? 제곱하면 되지. 이거는 t 플러스 t분의 1의 제곱 빼기 4니까 얘가 9네? 그럼 얘 얼마야 돼? 13이어야 되지. 그래야 13 빼기 4에서 9가 나오니까. 따라서 루트 13이나 마이너스 루트 13인데 어차피 누구를 a의 k제곱이라는 지수를 t라고 치환했기 때문에 반드시 양수가 나오지. 그치? 이거 어렵지 않아. 무언가의 지수는 당연히 양수인 거야. 2의 세제곱, 2의 마이너스 제곱 뭐 이런 거. 아니 마이너스 2의 뭐 1제곱 이런 거. 이건 애초에 안 따져. 여기 지금 a가 양수라고 그러잖아. 이 말이 없어도 안 따지는 거야. 그냥 사실. 밑은 무조건 양수야. 밑은 무조건 양수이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 없다. 따라서 3 루트 3, 루트 13, 4번이다라는 얘기지. 다음 문제로 합시다. 다음 문제로 가면 얘는 이제 조금 보기 어려웠는데 이거를 지금 f-1, f0, f1 이렇게만 좀 써볼게.
얘가 어떻게 짝이냐면 이렇게 둘, 이렇게 둘. 즉 서로 안에 있는 숫자가 부호가 반대인 애들끼리 더하면 2가 나와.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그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볼게. 숫자로 안 하고 문자로 그냥 바로 해볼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 얘기지. Fx 더하기 f-x가 2가 나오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면 fx는 그래서 얘기한 대로 2의 x 플러스 1분의 2의 x 플러스 1이지. 근데 이 2의 x 플러스 1 같은 경우 그냥 거의 무조건 2의 x 곱하기 2의 1제곱 이런 식으로 분해해주는 게 좋아. 거의 100%. 오케이? 그래서 2의 1제곱은 그냥 2니까. 그럼 f-x는 마이너스 x 대입하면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지. 오케이? 그럼 여기에다가 분모 분자에 2의 x제곱을 곱한다. 그럼 분모 뭐가 돼? 분배 법칙하면 1 더하기 2의 x니까 순서 바꿔서 2의 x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그냥 둘을 곱하면 어차피 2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사라지고 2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둘을 더하게 되면 fx 더하기 f-x는 2의 x제곱 플러스 1 어차피 분모 똑같고 2 곱하기 2의 x 플러스 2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러면 2의 x 플러스 1분의 2로 묶어주면 얘 2로 묶어주면 2의 x 플러스 1 따라서 약분이 돼서 반드시 2가 나온다 라는 거지. X가 뭔지에 상관없이 무조건 2가 나온다. 그래서 계속 얘네가 2가 나오는 거야. 그럼 마지막 25끼리 해서도 2가 나오겠지. 그럼 2라는 게 몇 개야? 25쌍이 나온다. 그치? 그리고 더하기 F0은 대입하면 되지. F0은 2의 0제곱 플러스 1분의 2의 1제곱. 그래서 1, 2분의 2니까 그래서 1이다. 따라서 정답 51이다. 이런 얘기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걸 애초에 처음에 눈치를 좀 채야 돼. 왜 이렇게 줬을까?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런 거고. 넘어가죠. 지수함수의 특징. 지수함수의 특징은 별거 없다 라고 했지. 가로점근선이 있다는 것, 바뀌지 않는다는 거, 뭐 그래프 그리는 거에 대해서는 설명했는데 그래서 추가적으로 다시 이제 그려볼게요. 그리고 당연한 얘기, 밑을 항상 본다. 그러니까 밑을 본다라는 걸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밑이 1보다 큰지 1보다 작은지를 보는 거야. 알지? 네, 되고.
첫 번째 문제. 그래프 그리려면 이게 어떻게 돼? 첫 번째, 점근선 y는 2지. 두 번째, 특징점. 지수가 0이 되려면 3을 대입하니까 3,3을 지난다라는 거지. 그리고 세 번째, 증가하냐 감소하냐라는 건데 y는 9의 3-x이기 때문에 사실 9의 세제곱 곱하기 9분의 1의 x야. 그러니까 얘는 상관없어, 숫자는. X가 붙어있는 애의 밑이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럼 9분의 1이네. 그래서 감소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점근선 y는 2, 특징점 3,3을 지나면서 증가하니까 이렇게 생겼다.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치역 y의 값은 당연히 2보다 크지. 지금 다 2 플러스 뭐잖아. 그래서 틀렸다. 틀렸다. Y는 2보다 크다. 2가 등호도 안 돼. 여기 지금 얘랑 안 만난단 말이야. 점근선에서. 두 번째, 이거 없애라 그랬지. 이 말이 없는 거야. 그냥 감소하냐 물어본 거야. 감소하지. 그래서 맞다. 그래프의 점근선 아니지. 점근선은 y는 3. 가로 점근선이기 때문에 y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그렇지? 그래프는 3,3 지나고 그게 특징점이라는 거지. 그냥 점이 아니라. 9의 x를 평행이동하면 이제 겹쳐지냐? 아니지. 왜? 엄밀하게 얘기하면 얘는 9분의 1의 x이기 때문에 같지 않아. 아니 이거 9의 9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라고 했지만 그러려면 대칭 이동을 해야 돼. 대칭 이동. 오케이? 그래서 안 된다. 대칭 이동이 그러니까 9의 x에서 9의 마이너스 x, 이 마이너스를 붙인 게 대칭 이동이거든. 근데 평행 이동은 9의 x에서 9의 x-3, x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숫자만 뒤에 상수항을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부호를 바꾸지 못하기 때문에 평행 이동은 안 된다. 대칭 이동만 된다는 거지. 다음 거. 이거는 밑이 1보다 작네. 그래도 똑같이 점근선 y는 마이너스 5, 특징점 2, 마이너스 4, 증가, 감소는 당연히 감소지. 이제 감소.
그렇게 된다. 그럼 점근선 y는 마이너스 5 찍고 2,4 찍고, 자, 감소해야 돼. 그럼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치역은 마이너스 5 위에 있네? 네, 치역 y는 마이너스 5. 오케이, 맞네. 점근선 x는 2다. 아니지. 점근선 y는 마이너스 5지. 디귿 감소하냐? 감소하네. 그치? 리을. 자, 이거 y는 3분의 1의 x에서 x축으로 이만큼 가면 x 마이너스 2를 대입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5면 y 플러스 5를 대입하는. 그래서 y 플러스 5는 3분의 1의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이항하기 때문에 y는 3분의 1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마이너스 5가 된다는 거야. 그치? 평행이동 알아야 되고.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이렇게 된다. 5번 점근선 y는 마이너스 1 특징점 마이너스 2,0 증가. 뭐 생각할 필요도 없지. 그래서 아씨, 이거 안 맞지 않아? 어? 왜 수평이 안 맞지? 오케이. 그럼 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0 그리고 증가. 이거 표시하라고 그랬어? 점근선 틀렸네. 마이너스 1인데. 콤마 0 맞고. 정의역은 있잖아. 지금 너네가 좌우로 그리면서 뭔가 제한이 있었어? 아니야. 아니, 이거 밑으로 내려, 아니지. 계속 얘는 무한히 왼쪽으로 가는 거야. 단 여기 지금 마이너스 1 밑으로는 못 온다고. 얘가 이렇게 갈 때 이렇게 요 마이너스 1 밑으로는 못 온다고. 하지만 왼쪽으로는 쭉 계속 가는 거야. 그래서 정의역 제한 없다 라는 얘기지. 어떤 숫자든 다 넣을 수 있다. 치역 맞지. 이거 없다고 하고 증가 맞지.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이다 라는 얘기. 이렇게 그래프는 넘어갈게. 요거 요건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는 증가 감소가 반대가 된다 이렇게 해줄게. 이제 결론을 지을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y는 마이너스 3에 이제 뭐 그냥 이대로 놔둬도 되고, 그러니까 밑을 3분의 1로 만들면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럼 y는 마이너스의 3분의 1에 x 마이너스 1 플러스 k 이렇게 만들어서 보면 좀 더 편하다는 거지. 그럼 봐. 첫 번째 점근선은 y는 k고 특징점은 1, k 플러스 1이고 뭐 한 거지? 1, k 마이너스 1이고 세 번째 증가하냐 감소하냐를 어떻게 보냐면 봐. 처음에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밑을 보고 감소네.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그게 한번 바뀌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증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어제 뭐 점 두 개를 찾아서 해도 되는데 그냥 이제 이거 한번 생각해보면 밑을 보고 그 다음 마이너스를 본다 라는 거지. 그러면 빨리 할 수 있다. 그러면 어제 뭐라고 했어? 몇 사분면을 지나냐는 무조건 y절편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0, 0을 대입해. 그럼 k-3이 나와. 오케이? 그래서 뭐 0, k-3 여기라고 치자. 그럼 점근선이 y는 k고, 그럼 여기 위에 있잖아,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림을 그린다 치면 뭐 특징점 여기 이렇게 있다고 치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고 있는 거야, 지금. 증가하고 있으니까. 점근선과 만나지 않고 이렇게 쓱 접하면서 증가돼. 이렇게 증가할 수도 있지. 근데 이러면 뚫어버리잖아. 지나잖아, 점근선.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지. 원래 이 위에서는 이렇게 증가하면 이렇게 그러는데 점근선 밑에 있을 때는 이렇게 그려야 된다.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상식적인 거고. 그럼 봐. 지금 4, 4면 지나, 안 지나? 지나. 왜 다른 사실 이 얘네들은 볼 거 없이 얘 때문에 그래, 얘가. 이 y절편이 점점 점점 올라가. 얘가 이렇게.
얘가 이렇게 올라가. 그치? 봐, 지금 여기 딱 지나는 원점 지날 때 안 지나지. 여기 안 지나지. 그럼 무슨 말이야? 이 빨간 색깔 점이 y절편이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0일 때부터 안 만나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되는 거지. 여기 오면 된다. 0, k-3. 따라서 k-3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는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 3이다 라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을 때 그래프 그리는 거 설명했고, 그러면 모든 그래프를 다 그려낼 수 있다는 얘기지. 오케이? 평행이동, 대칭이동. 아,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하자.